제삼십일 회 거창국제연극제 관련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군수님께서 제삼십일 회 거창국제연극제 개최 취소 관련 기자회견문을 발표하시겠습니다.
이 군정에 좋은 소식을 가지고 이 기자, 이 해결 기자 여러분들을 모시고, 언론 여러분들을 모시고 했어야 되는데, 또 우리 군정에 참 안타깝게도 이런 일로 인해 가지고 우리 기자회견을 갖게 되어 정말 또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럼 제가 기자회견문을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십만 내외 향우 여러분, 자리에 함께해 주신 언론 관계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시기에 올해 연극제 개최와 관련하여 안타까운 결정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대단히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우리 군은 지난 오 년간의 파행을 이어오던 거창국제연극제를 지난 이월 상표권 이전으로 갈등을 마무리하였습니다. 그리고 올해를 새로운 출발을 하는 원년으로 여기고 꺼지지 않는 불꽃, 도약하는 축제, 삶의 일상을 디자인하다라는 슬로건으로 칠월 삼십일부터 팔월 칠일까지 구 일간의 일정으로 제삼십일 회 거창국제연극제를 야심차게 준비를 해오고 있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을 대비하여 대면 개최와 더불어 비대면으로 추진하는 방법 등 다각적 사항을 고려하여 차질 없이 준비해왔습니다. 또한 사회적 거리두기 운영 지침에 근거하여 사전 예약제와 방역관리 시스템을 구축하는 등 거창국제연극제의 성공적인 재도약과 개막을 알리고자 박차를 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칠월 십일 문화재단 직원들이 코로나십구에 확진되는 위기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현재까지 총 오 명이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았으며 국제연극제를 준비하던 핵심 인력 대부분이 이달 이십삼 일까지 자가격리되는 초유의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사실상 국제연극제 개최 준비와 재단 업무가 마비된 상황입니다. 거창국제연극제의 실질적인 업무를 추진하고 있는 문화재단에서 축제 개최를 삼 주 앞두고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가 발생하게 되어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우리 군에서는 사안의 심각성을 인식하여 지난 십일일 일요일 오후 두 시에 긴급 간부회의를 개최하여 부서별 검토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십이일 오전에는 거창군 의회의 주례회의 보고를 통해 군민을 대표하는 군의원들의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그리고 당일 오후에는 거창문화재단 이사회를 개최하여 거창국제연극제 개최 여부에 대하여 심의했습니다. 긴급 간부회의, 군의회 주례보고, 지역 언론인 의견 등을 토대로 문화재단 이사회에서 대체 인력 투입으로 개최 준비가 가능한지에 대해 냉철한 예, 토론을 하였고 숙고 끝에 최종적으로 축제를 취소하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행사를 십팔 일 앞둔 시점에서 거창국제연극제 개최를 부득이 취소할 수밖에 없는 사유입니다. 첫째, 연극제 업무를 담당하는 문화재단 핵심 인력들이 이달 이십삼 일까지 이 주간 자가격리되어 본격적으로 행사를 준비해야 하는 시기에 참여 극단들과 협의를 해야 하는 등 핵심적인 업무의 공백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둘째, 대체 인력을 투입하여 개최 준비하는 것도 검토하였으나 전문성 부족과 이에 따른 준비 미흡 등으로 행사 수준이 국민들의 기대치에 미치지 못할 것이 우려됩니다. 셋째, 코로나십구의 제사 차 대유행의 유행의 위기 상황에서 무엇보다도 국민 안전을 최우선적, 최우선으로 고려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간부회의와 의회 주례 보고에서 행사 축소나 비대면으로 전환하여 행사를 추진해야 한다는 일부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상 개최 준비가 불투명한 상황에서 오 년 만에 개최되는 연극제를 취소하는 것이 매우 안타깝지만 코로나십구의 대확산을 예방해야 한다는 데는 이의가 없었습니다. 국제연극제 행사 예산을 편성해 주신 거창군의회 김종두 의장님과 의원님, 정상 개최를 기대하고 응원해 주신 국민 여러분, 그리고 타지에서 연극제를 사랑해 주신 향우 여러분 등 오랫동안 기다려온 모든 분들에게 송구한 마음을 전합니다. 거창국제연극제 취소에 따라 우려되는 사항입니다. 첫째, 축제 취소로 인한 문화예술단체, 연극인, 관련 업체 등의 피해가 예상됩니다. 둘째, 오랫동안 연극제 정상 개최되기를 기다려온 국민들과 관내 숙박시설, 음식점, 운학골 상가 주민 등의 기대감 상실입니다. 그러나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을 맞이하여 외부 관광객 유입 등으로 코로나십구가 지역적으로, 지역으로 확산한다면 연극제 개최에 따른 효과보다도 우리 국민들이 감당해야 할 피해가 더 클 것이라 생각됩니다.
지난 칠월 이십, 어, 지난 칠월 오일부터 한 주간 전국에서 칠천구백육십이 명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하였고 일주일 연속 천 명을 넘고 있어 수도권은 이미 사회적 거리두기 최고 단계인 사 단계로 매우 엄정한 단계에 있습니다. 경남 도내에서는 김해, 양산시가 내일부터 이 단계로 격상되고 있으며 통영, 남해군은 현재 이 단계입니다. 오늘 경남도에서는 시군 의견을 수렴하여 일괄적으로 격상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지역경제 발전과 예산 투입 등 현재까지의 추진 상황을 고려하여 거창국제연극제의 개최를 강행하는 것을 바라는 일부 국민들도 계시겠지만 우리 국민의 안전을 무엇보다도 중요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부분임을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거창국제연극제 취소에 따른 우려 사항에 대한 대책입니다. 첫 번째로 이해 당사자들의 상실감을 공공부분이 함께 분담하겠으며 예상 피해를 줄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두 번째, 매몰 비용의 최소화를 위하여 선정 작품 등을 활용하여 국내에서 정기 공연을 연말까지 운영하는 방안을 마련하여 국민들의 문화 향유권 신장과 안전한 관람을 위해 최대한 행정적인 조치를 하겠습니다. 세 번째, 위기를, 위기는 기회라는 말이 있듯이 올해의 사례를 반면 교사로 삼아 지금부터 착실하게 준비하여 내년에는 거창국제연극제를 대표 공연예술축제로 발전시켜 국민께 다시 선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다시 한번 거창국제연극제 취소를 하게 된 점 널리 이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지난 일 년 육 개월 동안 국민 여러분들께서 방역에 적극 동참해 주셨기에 코로나십구를 잘 이겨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방역 수칙을 준수하여 주시고 다 함께 협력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우리 군에서도 하루빨리 소중한 일상을 되찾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가정의 행가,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질의 답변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분 계시면